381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381번 문제에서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3cm, 그리고 xcm, 그리고 9cm일 때 x로 가능한 값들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삼각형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 조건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삼각형의 세 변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삼각형의 세 변 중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그 크기가 작아야 합니다. 따라서 문제에서 다음과 같이 세 개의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면 이 세 변의 길이들이 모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어야 삼각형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먼저 x 플러스 3 그리고 x, 9 세 변의 길이가 있을 때 가장 긴 변이 가능한 경우는 먼저 x 플러스 3이 가장 긴 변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머지 두 변은 x와 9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x 플러스 9가 되고 x 플러스 9가 x 플러스 3보다 커야 합니다. 그렇다면 어떤 x에 어떤 수가 들어가든 x 플러스 3은 당연히 x 플러스 9보다 작기 때문에 x는 모든 수가 가능합니다. 두 번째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x가 가장 긴 변이 될 가능성은 없습니다. 왜냐하면 x가 만약에 3이면 x 플러스 3은 6으로 x 플러스 3이 x보다는 늘 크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x가 가장 긴 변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9가 가장 긴 변이 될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만약 9가 가장 긴 변이 되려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은 x 플러스 3 그리고 x의 합이 될 것이며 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커야 할 것입니다. 정리하면 2x는 6이어야 하고 x는 3보다 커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문제의 정답은 다음 두 경우의 합인 x가 3보다 크다면 삼각형이 완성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